임산부와 영유아를 공포에 떨게 했던 원인미상 폐질환의 원인 물질은 가습기 살균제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가습기 살균제의 사용과 유통을 사실상 중단시켰습니다. 김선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건당국이 가습기 살균제 사용과 판매를 중단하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사용하지 않도록 강력히 권고를 하고
현재 진행 중인 독성 실험에서 원인 미상 폐질환의 원인으로 볼 수 있는 징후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세 개 제품 정도가 가능한 것으로 이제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는 실험쥐를 이용해 가습기 살균제 흡입 독성 실험을 진행한 결과 잠정적으로 이상 소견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구월 말에 시작된 실험에서 한 달이 지난 뒤 진행된 일 차 부검 결과 일부 제품을 흡입한 실험쥐에서 일부 이상 소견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상 소견이라 함은 실험쥐의 폐 조직에서 인체 원인 미상 폐 손상 질환과 같은 병리학적 소견을 보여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최종 결과는 병리학적 판독과 전문가 검토를 거쳐 확정되며 다음 주 중에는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최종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가습기를 주로 사용하는 겨울로 접어드는 상황을 고려해 국민은 물론 판매자와 취급자에게 가습기 살균제 사용과 판매를 전면 중단하도록 강력하게 권고했습니다. 복지부도 가습기 살균제 사용 중단과 판매 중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최종 부검 결과를 통해 인과관계가 입증되는 제품에 대해서는 제품안전기본법에 따라 강제 수거 명령을 발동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선경입니다.